여기는 약국이 왜 있는 걸까? 양옆엔 공실인데 가운데 약국만 덩그러니 있네. 사실 이 약국은 제 약국입니다. 이 층에 공실만 있는 건 아니고 복도 쪽으로 나가면 병원이 하나 있기는 합니다. 제 약국은 저 병원에서 나오는 처방전 약을 조제해서 운영하는 일명 층약국입니다. 이 층 이상에 위치한 약국을 층약국이라고 부르는데, 보통 층약국은 일반약 판매보다는 처방전 조제에 집중을 한 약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반약 판매와 처방약 조제가 있는데 극단적으로 한쪽으로 치우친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당연히 약국은 일 층에 있는 게 더 유리하기는 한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층약국이 생기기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일 층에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이 있어서 약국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층약국으로 들어오게 된 거고, 물론 일 층에 자리가 있다고 해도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저는 못 들어갔을 것 같기는 합니다. 보통의 층약국들은 이렇게 일 층에 약국 자리가 없거나 아니면 일 층 임대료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높을 때 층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, 일 층에 기존 약국이 있지만 다른 층에 약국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때는 약사들끼리 분쟁이 생기기도 합니다. 약국이 특히나 이상한 자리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면 건물 내 경비실을 개조한다거나 아니면 건물 앞에 컨테이너를 하나 놔서 약국으로 만든다거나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만드는 이유는 보통 병원에서 나오는 요 처방전 때문입니다. 뭐 저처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보고 근무약사보다 낫겠다 싶으면 뭐 층이든 컨테이너든 약국이 일단 생기는 거죠. 뭐 어떻게 보면 이런 모양 빠지는 약국이 생기는 이유는 경쟁이 치열해서 그렇습니다. 매년 약사들은 새롭게 나오는데 그만큼 또 은퇴는 안 하시니까 약사들은 쌓일 수밖에 없고, 예전에 약국이 없던 자리에도 약국이 생기고 잘 되는 병원 옆에는 약국이 하나 더 생깁니다. 이런 식으로 갑자기 약국이 되어버리는 공간은 하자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, 약국은 약국 안에 창문이 없습니다. 약국이 이상하게 중간에 끼어 있다 보니 약국에 창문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날씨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심지어 해가 졌는지도 모릅니다. 밖을 보려면 화장실 가야 되는데 화장실 갈 겸 하늘도 보고 그러고 있습니다. 창문이 없다 보니 환기가 잘 안 돼서 공기청정기도 항상 돌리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가장 궁금해 하실 게 옆에 병원이 한 개만 있는데 약국 운영이 잘 될 수 있냐, 그게 궁금하실 텐데 실제로도 약국에 오시는 분들이 종종 물어보세요. 약국이 왜 건물 구석에 있냐, 찾기도 힘들다. 뭐 물론 한가할 때가 많은데 그만큼 한가해서 저 혼자 일하면서 인건비를 줄이면 근무약사 때보다는 좀 더 벌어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 약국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저 건물 구석에 창문도 없는 곳에서 하루 종일 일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약사 된 거냐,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제 약국 운영하는 게 사실 너무 행복합니다. 우선 집에서 가깝습니다. 서울에서 자차로 십오 분 거리에서 일을 한다는 건 너무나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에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조금이지만 계시고 그런 분들이 한 분 한 분 늘어나는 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약국도 열심히 하면서 차근차근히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.